자, 이번에도 여러분하고 미디어 가져오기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미디어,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미디어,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레슨 공오를 먼저 한번 열어주세요. 레슨 공오를 열고 여기 있는 파일 중에 예제 폴더에 레슨 공오를 열고 이 바이크하고 익스트림 스포츠 일 두 개만 가져올게요. 레슨 공오에 바이크, 그 다음에 익스트림 스포츠 공일 두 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이 이 익스트림 스포츠 있죠? 익스트림 스포츠를 일 번 트랙으로 두 번 갖다 주세요. 바이크도 일 번 트랙으로 두 번을 갖다 주세요. 자, 이렇게 똑같은, 어, 다른 영상을 갖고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차이가 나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서 똑같은 영상을 두 개씩 갖다 놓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을 클릭해 놓고 먼저 하나를 바꿔볼게요. 어, 우리 그 페이스북이나 아니면은 인스타그램이나 SNS 같은 경우에는 십육 대 구, 사 대 삼 이런 이미지보다는 일 대 일을 많이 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실제로 작업할 때 십육 대 구로 하지만 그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는 일 대 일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파워디렉터 십구 버전에서도 일 대 일 버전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제일 위에, 제일 위에 이 십육 대 구를 일 대 일로 바꿔볼게요. 클릭해서 일 대 일. 자, 여기를 클릭해서 일 대 일로 바꿔주시면 오른쪽 미리 보기 창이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일 대 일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 검정 화면이 많이 보여지죠. 이랬을 때 우리가 이미지 자르기를 할 경우하고 이미지 비율을 맞출 경우하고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그걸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 거 클릭한 상태로는 아까하고 똑같이 자르기 단추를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자르기. 그러면 이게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버리든지 이렇게 버리든지 이렇게 버려야 할 분이, 부분이 참 많이 있죠. 왼쪽에서는 일 대 일 선택된 거 그대로 두시고, 그대로 두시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두 개, 그러니까는 두 개의 자전거, 두 사람이 보일 수 있도록, 뭐 이렇게 보이든 이렇게 보이든 두 사람이 보일 수 있도록 해놓고 확인을 눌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대 일 비율로 바뀌었는데 배경의 많은 부분이 없어졌죠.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은, 이 두 번째 영상은 자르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자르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자르기보다 많이 쓰여요. 저 자르기라는 거는 어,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주시면 좋은 게 또 있어요. 자르기라는 건 사실은 영상을 잘라냈는데 우리가 볼 때는 확대가 된 거죠. 많은 부분이 없어지고 이 이미지가 지금 이 영상이 이 영상보다 확대가 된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볼 때는. 그래서 비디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잘라내기 했을 때는 클로즈업이 되는 거예요. 많은 부분이. 그래서 어, 이렇게 잘라냈는데 두 번째 영상은 잘라내는 게 아니라 영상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 주세요. 이 이미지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자, 두 번째 이미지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클립 속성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자, 클립 속성 설정을 찾아보시면 거기에 아까는 우리가 자르기였는데 여기는 이미지 늘이기 모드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미지 늘이기 모드 설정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우리 똑같은 사진, 사진을 갖고 했는데, 자, 요 미리 보기 창의 요 파, 까만 부분을 이렇게 저절로 채워주는데 아까 우리는 일 대일로 잘랐을 때는 이렇게 잘라졌어요. 근데 지금은 이 영상 전체가 요 안에 다 들어가서 일 대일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도 옵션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얘는 이 여기 있는 아저씨, 뒤에 있는 아저씨를 보면 이 아저씨가 아주 날씬해졌어요. 이 아저씨가 이렇게 날, 그러니까 이 영상 자체를 이렇게 쫙 좁혀놓은 거죠, 전체를. 근데 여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클립 일 대일 화면 비율 늘이기, 클립 일 대일 화면 비율 늘이기를 클릭하면 거기에 씨엘피브이 그러한 옵션이 있는데, 자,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누르면 지금 이 씨엘피브이를 사용하여 클립 화면을 일 대일로 늘리는 거는 얘는 중앙 부분에, 중앙 부분의 왜곡을 최소화해서 아까 그 아저씨보다는 덜 날씬하면서 일 대일을 맞춰줘요. 그러니까는 어, 아까 그냥 일 대일 비율로 했을 때는 넓은 사진을 그냥 쭉 좁혀놓는 건데 지금 이 기술을 사용해서 할 때는 그거를 아주 최소화해줘서 자연스럽게 좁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 놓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첫 번째 이미지는 이렇게 자전거 양쪽 부분에 여백이 전혀 없죠.
그런데 우리가 씨엘피브이를 이용해서 하는 거는 자전거 양쪽에 여백이 있으면서 이 사랑들이 쭈삣하게 변하는 게 최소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 비율로 조절하는 것과 자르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겠죠.